자, 문제 분석합니다. X, y에 대한 연립방정식 이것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x에 대한 1차 방정식 이것의 해는 없다. 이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면 그랬습니다. 오른쪽 상수가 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각각의 계수가 서로 같으면 되겠죠. 따라서 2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1이 돼야 되고 동시에 2b 마이너스 2a는 a 마이너스 3이 되면 됩니다. 정리하면요. 2a 플러스 b는 2가 되면 되고요. 이항시켜 정리하면 3a 마이너스 2b는 3이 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에 2를 곱해서 ab를 찾아보겠습니다. 2를 곱하면 4a 플러스 2b는 4가 되고요. 이 식을 아래에다 적어서 풀어보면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7a는 7이 돼서 a 값은 1이 되고요. 1 대입하면 b의 값은 0이 됩니다. 자, 그럼 주어진 식에 대입해서 정리하면 1 플러스 2k에 x 플러스 3은 0이라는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 되는데요. 이것이 해가 없으려면 x의 계수가 0일 때 해가 없습니다. X의 계수가 0이면 어떠한 x를 대입하더라도 이 등식은 성립할 수가 없죠. 따라서 그때의 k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4번이네요.